그러다 보니까 오늘 제가 방송 주제는 윤도령의 큐 앤 에이라고 그래서 오늘 큐 앤 에이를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평소에 묻고 싶었던 거, 이게 윤도령에 대해서 궁금한 거, 혹은 뭐 부연적으로 설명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 거, 이런 것들이 있으면 어, 이 영상 댓글에, 어, 다른 영상이 아니라 이 큐 앤 에이를 주제로 한 이 영상 댓글에다가 안녕하세요.
음, 음, 음.
일산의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.
어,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오늘 좀 공지를 좀 해주실 게 있으셔가지고.
네, 제가 평소에 영상이 올라오면 댓글을 잘 못 봐요.
네.
어, 그거 <laughs> 잘 못 보는데, 어, 이제 간혹 이제 넘기다가 보면 이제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이 꽤나 많더라고요.
음, 맞아요. 음,
근데 이제 너무 많은 댓글과 또 너무 많은 영상에서 제가 일일이 그 댓글을 달아드릴 수가 없다 보니까 좀 어떤 분들에게 좀 죄송할 때도 있고요.
음, 음,
되게 그런 분들이 제가 어쩌다 진짜 가끔씩 한 번씩 남겨드릴 때는 있는데 꽤나 그런 유형의 분들이 많으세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오늘 제가 방송 주제는 윤도령의 큐 앤 에이라고 그래서 오늘 큐 앤 에이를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평소에 묻고 싶었던 거, 이게 윤도령에 대해서 궁금한 거, 혹은 뭐 부연적으로 설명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 거, 이런 것들이 있으면 어, 이 영상 댓글에, 어, 다른 영상이 아니라 이 큐 앤 에이를 주제로 한 이 영상 댓글에다가 다음 촬영 때 여러분들이 써주신 댓글을 제가 취합을 해서 이제 큐 앤 에이에 대한 어떤 화답을 조금 해드릴까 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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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많은 분들이 되게 윤도령이란 사람을 그래도 응원을 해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덕분에 예약이 지금 십이월까지 밀려있고, 사실은 지금 <laughs> 십이월이면 내년 신년운세를 받아야 되는 시즌인데 일반 상담 예약으로 차고 있다 보니까 되게 윤도령을 개인적으로 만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나 뭐 정말 바로 만나는 게 아니어도 그냥 카톡이나 뭐 인스타 디엠으로 정말 저의 안부를 물어주시는 분들부터 개인적인 어떤 사적인 질문까지 해주시는 분들이 꽤나 많아요.
음, 네. 음, 음,
근데 그런 분들에게 제가 인스타 디엠도 답을 안 하거든요. 거의 잘 못해요.
음,
인스타도 지금 안 올린 지가 꽤 돼가요.
음, 맞아요.
그래서 요즘에 최근 들어서 제가 많이 못 올리고 있는 게 지금 예약 상태가 이러다 보니까 제가 지금 정신이 다른 데 못 가고 있습니다.
맞아요.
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만한 것들, 어, 이 영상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뽑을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다 뽑아서, 어, 시간 안에 제가 좀 답을 해드리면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의 궁금증이라든지 호기심은 풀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오늘의 주제는 큐 앤 에이의 어떤 영상을 제가 제작을 할 테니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를 남겨주시라 라는 어떤 공고입니다.
음,
근데 꼭 이 큐 앤 에이에 질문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꼭 이런 이제 점사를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질문들을 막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, 질문을 여러분들이 주셔도 윤도령에 대해서 궁금한 걸 제가 화답을 해드린다라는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숙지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개인적인 정말 이거는 점사를 봐야만 제가 답을 해드릴 수 있는 거라든지, 정말 밑도 끝도 없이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를 질문을 하시는 게 아니라 윤도령에 대해서 좀 듣고 싶은 말이 있다거나 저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좀 남겨달라라는 거니까 여러분들에게 조금 윤도령, 구슬동자 윤도령에 대해서 조금 미스테리가 풀릴 수 있는, 궁금증이 풀릴 수 있는 영상이 제작이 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의 도움을 구하는 바입니다.
음,
감사합니다.